루비 공포라디오. 도움. 나는 어느 택배 회사에서 일하고 있다. 그날 역시 평소처럼 일을 처리하고 있었다. 그러다 12층 아파트에 짐을 배달하게 되었다. 그리 별다를 일 없는 평범한 일이었다. 손님의 이름은 야마구치 씨였다. 그날은 여자친구와 데이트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빨리 일을 마치고 돌아갈 생각이었다. 마침 엘리베이터가 높은 곳에 올라가 있었기 때문에 나는 달려서 12층까지 갔다. 다행히도 가벼운 짐이었기 때문에 그리 힘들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무사히 짐을 야마구치 씨에게 전해드렸다. 그런데 돌아가는 길에 나는 무심코 야마구치 씨 옆집을 바라보게 되었다. 현관에 벽보가 붙어 있었던 것이다.
나이가 먹어서 다리가 좋지 않아져 쓰레기를 버리러 갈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 좀 도와주세요.
여자친구를 보러 빨리 가고 싶었지만 곤란에 처한 사람을 내버려둘 수는 없었다. 나는 초인종을 눌렀다. 그러자 집에서 70세 정도의 할아버지가 나오셨다. 나는 저 벽보를 봐서요. 라고 말했다. 그러자
오, 고맙구먼. 조금 준비를 할 테니까 이거라도 먹고 있어 주게.
라고 말하고 할아버지는 내게 과자를 몇 개 주셨다. 5분쯤 기다렸을까. 할아버지는 작은 골판지 상자를 하나 건네주셨다. 검은 테이프로 꽉 닫혀 있어서 쓰레기 상자치고는 조금 부자연스러웠다. 그래도 뭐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었다. 네, 그러면 제가 버리겠습니다.
그래, 고맙네. 마중은 못 나갈 것 같아. 잘 부탁하네.
네, 안녕히 계세요. 상자가 꽤 무거웠기 때문에 나는 엘리베이터를 타기로 했다. 타고 나서는 내려놓고 있었지만 할아버지는 정말로 다리가 안 좋은 듯했고 꽤 좋은 분인 것 같았다. 그렇지만 지독하게 외로움에 시달리고 있었던 것 같다. 그래서 내가 찾아갔을 때는 조금 낙심하고 있었던 것 같은 모습이었다. 아, 이제 곧 6층이다. 깜짝 놀랐다. 엘리베이터가 6층에 도착하자마자 골판지 상자가 천장에 대단한 소리를 내며 부딪힌 것이었다. 갑자기 골판지 상자가 붕 떠올랐으니 나는 어이가 없어서 조금 웃었다. 하지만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나는 바로 상자를 열어봤다. 그 안에는 쇠로 만들어진 아령에 피아노 줄이 칭칭 감겨져 있었다. 나는 깜짝 놀라 피아노 줄을 따라 바로 12층까지 돌아갔다. 그리고 할아버지의 집으로 달려갔다. 방에 도착하고 나서 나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웃었던 것을 후회했다. 오늘은 여자친구와 못 만나겠구나. 이 과자는 어쩌지? 묘하게 머릿속에 냉정한 생각들만이 감돌았다. 할아버지는 자살을 하셨던 것이다. 할아버지는 목에 피아노 줄을 휘감은 채 혀를 빼물고 쓰러져 계셨다.